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뉴스 앵커 이름입니다. 오늘 저희는 캄보디아에서 발생한 심각한 사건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한국인 대학생이 캄보디아 범죄 조직에 의해 끔찍한 피해를 입은 사건이 있었죠. 많은 분들이 이 사건에 분노하고 피해자의 안전과 정의 실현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의 심각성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피해자는 비단 이 대학생 한 명만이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현지에서 활동하는 범죄 조직들의 악랄한 수법과 그로 인한 피해 규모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바에 따르면 캄보디아 내 한국인 대상 범죄는 더욱 조직적이고 은밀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주로 소셜미디어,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한국인들에게 접근하며 달콤한 말과 허황된 약속으로 유혹합니다. 어학연수, 관광, 투자, 심지어는 취업까지 다양한 명목으로 접근하여 피해자들을 옭아매는 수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캄보디아의 열악한 법 집행 환경과 관련된 국제적인 공조의 어려움을 악용하여 범죄의 늪에서 벗어나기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수사 당국에 따르면 현재까지 확인된 피해자 수는 수십 명에 달하지만 실제 피해 규모는 훨씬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캄보디아 현지에서 발생하는 사건의 특성상 피해자들이 범죄 사실을 외부에 알리는 것을 꺼리거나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범죄 조직들은 피해자들의 여권을 압수하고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연락하여 추가적인 금전을 요구하는 등 더욱 교묘하고 악랄한 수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금전적인 피해는 물론 신체적, 정신적인 고통에 시달리고 있으며 심각한 경우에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범죄 조직들은 다양한 국적의 인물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자 역할을 분담하여 범행을 계획하고 실행합니다. 한국인 피해자를 유인하는 역할, 감금 및 폭행을 담당하는 역할, 금전을 갈취하는 역할 등으로 분담하여 조직적인 범죄를 저지릅니다. 또한 이들은 캄보디아 현지 경찰, 공무원 등과 유착되어 범죄를 은폐하고 수사를 방해하는 행위까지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 정부는 캄보디아 정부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자국민 보호를 위한 강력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첫째, 캄보디아 내 한국인 대상 범죄에 대한 정보 공유를 강화하고 양국 간의 수사 공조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둘째, 피해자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여 피해자들이 심리적인 안정을 찾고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셋째, 캄보디아를 방문하는 한국인들에게 범죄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 안전 정보를 제공하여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넷째, 캄보디아 내 한국인 관련 사건에 대한 언론 보도를 적극적으로 지원하여 국민들의 경각심을 높이고 범죄 예방 효과를 높여야 합니다.
또한 캄보디아 정부는 자국 내 범죄 조직에 대한 강력한 단속과 처벌을 강화해야 합니다. 부패 방지 노력을 강화하고 법 집행의 투명성을 확보하여 범죄 조직들이 더 이상 활개칠 수 없도록 해야 합니다. 국제사회와의 협력을 통해 범죄 수사 능력을 향상시키고 범죄 조직의 자금 흐름을 차단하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저희는 이 사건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지속적인 관심과 보도를 통해 피해자들의 고통을 함께 나누고 정의 실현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캄보디아 내 한국인 관련 사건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입수되는 대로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뉴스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